1959년 한 터키 조종사가 아라라트산 근처 외딴 지역 상공을 비행하던 중 산에 좌초된 거대한 배의 선체처럼 보이는 특이한 지형을 발견했습니다. 이 공중 기록은 존경받는 지도 제작자 이란 두루피나르에 의해 분석되었는데, 그는 전통적인 지리학에 어긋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위 투성이 지형에 박힌 약 150m 길이의 배 모양의 구조물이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이 유적은 최근 이스탄불 공과대학교의 두 과학자가 조사해 다시 불을 지필 때까지 지질학적 호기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앤드류와 아그리 이브라임 세체는 두루피나르 지층으로 알려진 이 유적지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회의적인 해석과는 달리 그들의 분석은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유적지에서 채취한 시료에서 유기물이 발견되었는데, 탄소 14 연대 측정 결과 이 물질은 기원전 5500년에서 3000년 사이의 고대 유물로 나타났는데, 이는 성경에 기록된 대홍수 발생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마치 수세기 동안의 안개 끝에 커튼이 걷힌 듯 했습니다. 이 지형이 단순한 지질학적 우연의 일치 이상의 가능성은 열광과 반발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회의적으로 구조물의 형태에 대한 자연적인 설명을 제시했지만, 다른 과학자들은 방주 가설을 다시 진지하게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논쟁은 대학, 종교 포럼, 과학 소통 플랫폼에서 폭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고대 선박을 닮은 구조물의 형태뿐만 아니라 그 위치였습니다. 성경은 방주가 광활하고 사람이 살기 힘든 지역인 아라라트산에 안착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두루피나르는 바로 이 산악 지역에 위치해 있어 접근하기 어렵고 눈보라, 눈사태, 그리고 끊임없는 지진 활동에 시달립니다. 그토록 거대한 무언가가 그곳에 남겨졌다는 사실은 지리적 논리를 거부할 뿐만 아니라 영적인 성찰을 불러일으킵니다. 안드레와 아그리 이브라임은 제도적인 저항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의 논문은 엄격했지만 국제학계에서는 침묵과 비웃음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지하 탐사 레이더 영상은 땅 아래의 대칭적인 선들을 보여주며 내부 구획이 있는 구조물을 시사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거대한 배를 묻어 수세기의 압력에 의해 화석화된 것 같았습니다. 이 발견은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못합니다.
히브리어 명문이 새겨진 목판이나 화석화된 동물 유해는 아직 방주로 추정되는 곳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견된 사실만으로도 우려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왜 그런 형태가 존재하는 걸까요? 왜 성경 기록이 주장하는 바로 그 자리에 있을까요? 그리고 왜 수천 년이 지난 지금, 바로 지금, 우리 시대에 이 수수께끼가 재발견되기 시작할까요? 두르피나르의 수수께끼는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섭니다. 불신이라는 콘크리트 속에 열린 의심의 틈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지질학적 오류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싹을 틔운 신앙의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것은 진실을 찾고 과거를 찾고 어쩌면 현대 세계가 잊었을지도 모르는 무언가를 찾으라는 부름입니다. 바로 신성한 이야기가 단순한 우화가 아니라 기억의 가능성입니다. 현대 과학이 과거의 신비를 설명하려 시도하기 훨씬 이전 고대 문명은 이미 모든 것을 바꾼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신의 힘에 의해 초래된 대홍수로 지구상의 거의 모든 생명체가 파괴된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이야기는 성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결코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세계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인 우연의 일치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문화는 단순히 상상의 산물이었을까요? 아니면 기억을 되살리려 했던 것일까요? 초기 문명의 발상지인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는 신으로부터 대홍수 경고를 받은 우트나피슈팀이라는 남자를 묘사합니다. 그는 배를 만들고 온갖 종의 동물을 데리고 대격변에서 살아남습니다. 물이 빠지자 그들의 배는 산 위에 정박하게 됩니다. 노아 이야기와의 유사성은 놀랍습니다. 하지만 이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고대 인도에서 지혜로운 마누는 신성한 물고기로부터 경고를 받습니다. 파괴적인 홍수가 다가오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물고기는 마누에게 배를 만들고 씨앗과 동물을 싣도록 안내합니다. 배는 며칠 동안 떠다니다가 산 위에 멈춥니다. 고대 그리스의 드칼리온과 피라의 전설은 인간의 타락에 분노한 제우스가 홍수를 일으켜 모든 것을 파괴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두 사람만 방주에 피신하여 살아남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동아프리카, 아메리카 대륙에서도 계속됩니다. 북미 원주민들은 거대한 물이 온 지구를 뒤덮었다고 전합니다. 아마존 사람들은 거대한 뱀이 인류를 벌하기 위해 홍수를 일으켰다고 전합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홍수 생존자들이 진흙으로 모든 것을 재건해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름과 세부 사항이 다양하지만 항상 동일한 핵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류, 신의 개입, 피난처 건설, 그리고 새로운 세대의 보존입니다. 많은 현대 학자들은 이러한 이야기들을 문화적 신화, 즉 극단적인 자연현상을 설명하려는 시도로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 곳에서 기본 서사가 거의 동일하게 반복되는 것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암시합니다. 바다, 언어, 그리고 세월에 의해 갈라진 이토록 다양한 문화가 어떻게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한 가지 설명은 성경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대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온 땅에 흩어지라는 신의 명령에 저항하며 단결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신은 그들의 언어를 혼란시켜 흩어지게 했습니다. 각 집단은 집단 기억의 조각들, 즉 대륙과 세대를 넘나들며 전설이 된 진실의 파편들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인류 전체가 공유하는 실제 사건의 메아리라는 생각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회의주의와 극단적인 합리주의가 만연한 시대에 이 생각은 새로운 빛을 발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무시당했던 고대인들의 목소리가 다시 속삭이는 듯합니다. 우리는 잊지 않았다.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고고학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바위를 파내는 것이 아니라 신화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때로는 신화는 역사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오래된 기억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눈이 보고 싶어 하지 않을 때 바위가 말합니다. 수세기 동안 지질학은 먼 옛날 지구에 거대한 무언가가 충돌했다는 징후들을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징후들은 단순히 경전에만 근거한 이론이 아니라 산과 사막, 그리고 가장 깊은 계곡에 박힌 물리적 증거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는 과학이 종종 느리고 점진적인 과정으로 설명하려는 지구적 심판의 잠재적 흔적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창세기에 묘사된 것처럼 갑작스럽고 통제할 수 없는 대격변의 흔적에 직면한다면 어떨까요? 안데스 산맥, 알프스 산맥, 심지어 히말라야 산맥과 같은 우뚝 솟은 산맥에는 해양 화석이 있습니다. 해발 수천 미터 높이의 암석에 박힌 조개 껍데기, 산호, 그리고 바다 생물들 말입니다. 심해에 살던 생명체들이 어떻게 지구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에 도달하게 되었을까요? 전통적인 설명은 이러한 산들이 지각판의 움직임으로 수백만 년에 걸쳐 해저를 융기시켜 점진적으로 융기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론에는 의아한 점이 있습니다.
화석은 마치 빠르게 묻힌 것처럼 부패할 시간도 없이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격렬하고 갑작스러운 홍수와 일치하는 갑작스러운 매몰을 시사합니다. 또한 세계 여러 지역에서 층상 퇴적층이 발견됩니다. 모래, 점토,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두꺼운 층이 마치 거대한 진흙 양동이를 모든 것 위에 쏟아부은 듯 균일하게 퇴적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러한 층들이 수백 킬로미터에 걸쳐 끊김없이 이어집니다. 그 양상은 명확합니다. 퇴적은 느리고 점진적인 것이 아니라 빠르고 격렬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형의 형성은 무엇 때문에 일어났을까요? 바로 엄청난 규모의 홍수입니다. 또 다른 단서는 지구 최북단에 서식하는 얼어붙은 생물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베리아 지역에서 소화되지 않은 먹이로 가득 찬 뱃속을 가진 매머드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즉각적인 죽음과 그에 따른 거의 즉각적인 동결을 시사하는데, 이는 현대 기후로는 재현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여전히 의문은 남습니다. 무엇이 이처럼 대규모로 그리고 빠르게 이러한 재앙을 일으켰을까요? 많은 지질학자들은 그 답을 회피합니다. 다른 학자들은 갑작스러운 기후 대격변이나 혜성의 충돌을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것이 정말로 큰 바다의 깊은 곳이 갈라지고 하늘의 홍수문이 열린 것이라면 어떨까요? 사하라 사막과 같은 건조 지역에서 발견되는 화석강 역시 과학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 강들은 지금은 메마른 사막을 가로지르던 고대 수로의 흔적으로 광활한 지역이 한때 엄청난 양의 물로 뒤덮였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정확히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왜 일어났을까요? 이 흔적들이 모여 하나의 모자이크를 이루며 마치 불안한 모자이크를 형성합니다. 단 하나의 바위, 산, 동굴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흔적들이 합쳐지면 과학이 인정하기 꺼리는 무언가를 시사합니다. 바로 지구가 한때 우리가 아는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사건에 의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휩쓸고 대륙을 재편하고 기후를 변화시키고 인류의 행로를 재정의한 그 사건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화라고 부르는 것은 불편한 기억에 붙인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홍수 이야기는 고대 두루마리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벌어진 상처처럼 지구 자체에 기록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심판하고 정화하고 돌들이 말하게 한 그 손 말입니다.
노아의 방주를 떠올릴 때 수세기 동안 널리 퍼진 이미지는 창문이 있고 동물들이 내다보는 커다란 나무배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6장에서 9장에 정확하게 기록된 성경의 기록은 훨씬 더 인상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바로 당시 항해 기술을 초월하는 구조의 배입니다. 이 배는 단순한 영적인 상징이 아니라 당시로서는 실제적이고 상세하며 수학적으로 실현 가능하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설계였습니다. 하나님은 방주의 제작을 명령하셨을 뿐만 아니라 길이 300규빗, 너비 50규빗, 높이 30규빗이라는 정확한 크기까지 알려주셨습니다. 현대 측정법으로는 길이 약 135m, 너비 22.5m, 높이 13.5m에 해당합니다. 이는 현대 중형 화물선 정도의 크기로 고대 조선 기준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크기입니다. 방주에는 엔진, 돛이, 키도 없었습니다. 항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거센 파도의 충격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견뎌낼 수 있도록 떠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현대 전문가들의 조선공학 연구에 따르면 창세기에 묘사된 방주의 비율은 거친 바다에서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이상적이었습니다. 길고 넓은 형태의 견고한 바닥은 균형을 유지하고 전복에 대한 저항력을 제공합니다. 무거운 화물을 실은 현대 선박도 이와 유사한 비율을 사용하는데 이는 설계가 치밀하게 계산되었음을 뒷받침합니다. 방주는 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희귀한 용어인 고퍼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나무의 정확한 종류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학자들은 내구성과 방수성으로 유명한 사이프러스와 유사한 내구성 있는 재료를 지칭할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합니다. 방주의 안팎은 천연 피치의 일종인 역청으로 마감되어 방수 기능을 제공하고 외부의 침입을 차단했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우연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방주는 3층 구조에 여러 칸으로 나뉘어 있어 동물들을 정리하고 식량을 저장하고 통풍을 원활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창문은 아마도 꼭대기 하나뿐이었고 측면문은 하나뿐이었는데 이는 구원으로 가는 입구가 하나뿐임을 상기시켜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세부 사항은 상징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공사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조롱과 고립, 그리고 홍수가 올 징조조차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그토록 큰 규모의 프로젝트를 유지하는 데 필요했던 믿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모든 지시를 따랐습니다.
침묵 속에서, 순종 속에서 자신에게 말하는 음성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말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방주가 가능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수천 년 후에야 인류가 발견하게 될 물리 법칙을 아셨던 하나님이 설계하셨다는 것입니다. 완벽한 규모의 피난처를 건설하신 하나님, 실용적이면서도 예언적인 존재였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심판을 견뎌낼 방주는 단순한 물리적 피난처가 아니라 구원의 표징이었습니다. 공의가 구름에서 내려올 때조차도 은혜는 항상 먼저 나무와 역청, 그리고 믿음의 형태로 주어집니다. 성경은 간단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곱째 달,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다. 산이 아니라 여전히 신비에 잠긴 광활하고 험준한 산악지대였습니다. 아라라트 산맥은 현재 터키, 아르메니아, 이란의 국경을 따라 뻗어 있습니다. 해발 5100m가 넘는 휴화산 아라라트산이 우뚝 솟아있는 이 지역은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이고 신비로운 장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라라트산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접근이 어렵습니다. 첫째, 극한의 지형, 즉 만년설, 눈사태, 불안정한 지형, 예측할 수 없는 날씨 때문입니다. 둘째, 정치적인 이유입니다. 이 지역은 수십 년간 지정학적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데 터키와 쿠르드 소수 민족 간의 갈등, 아르메니아와의 영토 분쟁, 그리고 끊임없는 군대 주둔이 그 원인입니다. 이 산을 오르는 것은 육체적인 도전일 뿐만 아니라 생명에 대한 실질적인 위험이기도 합니다. 고고학자와 탐험가들은 출입이 금지되고 감시당하며 위협을 받습니다. 그곳에서 과학은 지정학, 그리고 어쩌면 그 이상의 무언가와 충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등반을 시도했습니다. 1876년 영국의 정치가 제임스 브라이스는 나무가 하나도 없는 해발 약 4,000m 고도에서 조각된 나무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1949년 미국의 정찰기들이 눈 속에 반쯤 묻힌 커다란 직사각형 구조물의 사진을 촬영했지만 그 기록은 수십 년 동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1970년대와 1980년대에 간호사이자 아마추어 고고학자인 론 와이어슨 두루피나르 지층이 실제로는 화석화된 방주 그 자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금속 리벳, 대칭적인 지층, 그리고 내부 구획을 발견했는데 모두 성경에 나오는 형태와 일치했습니다. 2010년 노아의 방주 고고학 연구소 NMI 팀은 아라라트 산의 해발 약 4,000m 고지대에서 목조 구조물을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표본들은 탄소 14 연대 측정 결과 약 4,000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었는데 이는 대홍수 시기와 일치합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로 퍼졌지만 곧 비판에 묻혔습니다. 회의론자들은 데이터 조작, 표본 오염, 그리고 과학적 엄밀성 부족을 주장했습니다. 이 모든 시도에서 반복되는 것은 저항의 패턴입니다. 증거가 드러날 때마다 그 증거는 신빙성을 잃고 숨겨지거나 접근조차 불가능해집니다. 그 장소는 여전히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산은 경비가 삼엄하고 증언은 침묵합니다. 마치 무언가 혹은 누군가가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 않는 듯합니다. 성경은 홍수 후 방주가 그곳에 머물렀다고 말하지만 결코 발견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배의 기념물도 회의론자들을 설득하는 증거도 되지 못했습니다. 구원의 도구였지만 그 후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그 침묵은 오늘날까지도 아라라트 빙하 속에서, 끊긴 기록 속에서, 흐릿한 이미지 속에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질문은 왜 아무도 방주를 찾지 못했을까? 가 아니라 왜 우리는 아직도 방주를 찾고 있을까? 일지도 모릅니다. 그 답은 산꼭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방주를 찾는 것은 사실 표징을 찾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이야기가 단순한 믿음 이상의 것, 기억이라는 흔적입니다. 시간과 정치, 그리고 진실에 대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산처럼 굳건히 서 있는 기억, 수세기 동안 고고학자, 모험가, 그리고 신자들은 방주를 찾아 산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로 방주가 발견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 속에 묻힌 거대한 나무 그릇의 내부는 여전히 보존되어 있을까요? 어떤 이들에게는 이것이 의심의 종식을 의미할 것입니다. 성경이 역사적으로 사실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저 고대의 구조물, 우연의 일치, 심지어 정교하게 만들어진 위조품일 뿐이라고 계속해서 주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방주의 진정한 신비가 드러납니다. 방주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물질적인 증거의 부재는 신앙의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의 강점입니다. 방주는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구원의 도구였지만 약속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은 잃어버리고 숨겨졌으며 어쩌면 창조주께서 친히 파묻으셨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우상으로 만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보이는 것에 의존하는 믿음은 시력이 사라지는 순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깊은 곳에서 방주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나무와 타르가 아니라 의미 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더 큰 피난처, 수천 년 후에 올 곳, 그리고 심판 전에 구원을 제공할 곳을 가리켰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방주입니다. 노아처럼 들어가는 자들이 정죄받지 않을 특별한 문을 제공하시는 그분이십니다. 그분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을 것이요. 홍수 때처럼 이 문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날 인류는 다시 한번 심판의 직전에 서 있습니다. 물이 아니라 불로 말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을 비웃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전설, 신화, 종교적 가장이라고 부릅니다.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들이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방주는 여전히 심오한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자비 없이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재앙이 닥치기 전에 항상 탈출구를 제공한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조차도 세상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실제하는 안전한 장소가 여전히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아라라트의 얼음 바위 사이에서 방주의 잔해를 결코 찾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시간이 지키는 비밀로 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 메시지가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절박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방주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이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든 마음에 와닿았다면, 과거와 미래를 되돌아보게 했다면 침묵하지 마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무엇이 가장 큰 영향을 주었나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통해 소통할 수 있도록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아직 숨겨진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기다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